기존에 피부를 너무 많이 잘라내서 뒤집어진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내 눈은 잘 뒤집어지는 눈일까요? 셀프 체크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진 눈은 어떻게 교정할까요? 안녕하세요. 줄리쌤의 톡톡 성형 닥터 줄리쌤입니다. 오늘은 하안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안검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눈이 뒤집어질까봐 걱정이시라고요? 어떤 눈이 잘 뒤집어지는지부터 체크해 봐야겠죠? 우선 첫 번째는 이미 눈밑이 뒤집어져서 점막 노출이 되어 있고 눈물이 많이 나시는 분들, 수술 후에는 흉살 반응 때문에 더 뒤집어지기가 쉽겠죠? 두 번째는 돌출눈입니다. 돌출눈이 쌍꺼풀 수술하면 참 예쁜데 눈밑은 뒤집어지기가 쉬워요. 돌출눈은 안구 자체가 아래 눈꺼풀을 아래로 밀어내리고 있는 상태라서 수술 후에 뒤집어지기가 쉬운 겁니다. 세 번째는 앞광대에 살이 없는 분이에요. 돌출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런 눈의 돌출 여부와 상관없이 눈에 비해서 앞볼뼈가 낮고 살도 없다면 아래에 받쳐주는 조직이 없으니 눈꺼풀이 잘 뒤집어질 수밖에요. 이런 분들은 수술 결정하실 때 꼭 눈밑 수술 많이 하는 병원 잘 찾아서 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내 눈은 잘 뒤집어지는 눈일까요? 셀프 체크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정면을 응시하면서 셀카를 찍어보세요. 셀카에서 검은 동자와 아래 눈꺼풀 사이에 흰자가 보이는 삼백안이 있거나 혹은 아래 눈꺼풀 속눈썹 안쪽에 분홍색 점막이 보인다면 뒤집어지기 쉬운 눈이에요. 두 번째, 정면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옆모습을 찍습니다. 눈썹뼈, 눈 옆뼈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앞볼에 비해서 눈동자가 더 앞에 나와 있다 이러면 네거티브 벡터라고 해서 역시 뒤집어지기 쉬운 눈입니다. 아래에 받쳐주는 조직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세 번째, 눈꺼풀을 앞으로 잡아당겨서 일 초간 잡고 있다가 놔줍니다. 눈꺼풀이 눈을 깜빡깜빡하지 않고도 바로 안구에 착 붓이 되면 정상이고, 들어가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눈 깜빡임이 여러 번 필요하게 된다면 안검판 자체가 너무 느슨해져서 뒤집어지기 쉬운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 뒤집어진 눈이니 하안검 수술 시에 반드시 추가적인 교정이 필요해요. 네 번째, 눈꼬리가 눈 앞머리보다 밑에 있는 눈이에요. 눈꼬리 각도라고도 하는데 눈 뒷꼬리가 눈 앞머리보다 수평선상보다 내려가 있으면 이미 뒤집혀져 있는 눈 내지는 안검 퇴축이 있는 눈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진 눈은 어떻게 교정할까요? 가장 흔하게 외안각 고정술을 할 수 있는데요. 외안각 고정술은 눈 뒤쪽 인대를 강화시키거나 혹은 상방 이동시켜서 뒤집어질 것 같은 눈을 예방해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혹은 약간만 외번이 있는 경우에도 외안각 교정술로 많은 개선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가장 흔하게 알고 계시는 수술일 거예요. 바로 피부 이식이에요. 의외로 하안검 재수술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는 기존에 피부를 너무 많이 잘라내서 뒤집어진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흉터나 색소 침착 등의 가능성 때문에 이렇게 피부를 이식하는 것을 꺼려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부족하다면 피부를 보강하지 않는다면 좋아지지 않겠죠? 세 번째는 앞볼 거상입니다. 앞볼 볼륨이 원래 있었는데 처져서 눈꺼풀까지 당기고 있다. 그럼 당연히 이걸 교정을 안 해주면 다시 아래쪽에 볼륨에 해당하는 무게가 당겨 내려가면서 처지겠죠? 그래서 앞볼 조직을 최대한 단단히 골막에 고정해줘야 합니다. 마지막은 속에서부터 올려주는 거예요. 눈밑 조직은 크게 세 개 층으로 나뉠 수 있는데, 이때 필요에 따라 눈 안쪽 점막 이식이나 혹은 중간층 조직 이식이 필요할 수 있게 됩니다. 조직 이식의 경우는 자가 조직보다는 인공 진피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특히 결막 이식 같은 경우에는 입천장 점막을 이식하는 과정에서 불편감이 많이 들 수 있어서 꼭 필요한 경우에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하안검 수술에는 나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국소적으로 하는 수술이기도 하고 크게 범위가 넓지 않고 회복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칠십 대 이상 분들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하지만 단 한 가지, 이전에 뇌혈전 등으로 인해서 혈전 응집 억제제를 드시고 계신 경우에는 하안검 수술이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안검 부위가 피가 나기 쉬운 부위인데 혈전 억제제를 드시는 경우에는 굉장한 조심을 해야 되고, 이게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는 아주 아주 드물지만 피가 고임으로 인해서 시신경 압박으로 인한 시력 약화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강 상태, 현재 복용하시는 약물 상태가 중요하지 나이는 중요한 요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여러 번 할 수 있는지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어떤 분은 하안검은 딱 한 번만 할 수 있다던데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전혀 아닙니다. 여러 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피부가 많이 부족하지 않은 경우라면 당연히 앞볼 거상을 하면서 추가적인 뒤쪽 피부를 제거하고 하안검 수술을 할 수 있고요. 피부가 부족하면서 뒤집어진 경우라도 전체적으로 지방이나 지방 앞 경막을 재배치하는 과정에서 피부 이식과 함께 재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즉 여러 번 할 수 있지만 너무 자주 하는 거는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첫 번째는 앞볼 지방 이식이나 필러 시술을 같이 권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하안검으로 다 올라가지 않고 중안면 거상을 하지 않으면 개선되지 않는 인디언 밴드 부분이 남게 되면 하안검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간단하게 필러나 지방으로 채워서 조금 더 만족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팔자주름이 깊고 처져 있다면 하안검과 함께 앞볼 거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앞볼 거상만으로는 팔자주름을 개선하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고, 앞볼 거상과 함께 중안면 거상을 같이 해주시면 팔자주름을 가장 많이 줄여드릴 수 있어요. 오늘은 하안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지금까지 저는 줄리쌤의 톡톡 성형 닥터 줄리쌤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